안녕하세요, 여러분. 트로트 가수 임영웅의 최신 소식을 유튜브 채널에서 전해드립니다. 많이 들어주시고 임영웅에게 많은 사랑 부탁드립니다. 오늘 최신 소식은 디올이 임영웅을 한국 브랜드 앰버서더로 발탁했다. 디올 대표, 임영웅이 고급스러움과 우아함의 미모를 소유. 임영웅이 디올에게 호감을 사는 진짜 이유는 무엇일까입니다. 구체적인 내용은 다음과 같습니다. 최근 디올 측은 임영웅을 한국의 패션 앰버서더로 초청하는 과정에 있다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임영웅은 현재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톱스타로 국내에서 막강한 국내에서도 영향력이 큽니다. 임영웅은 국내 브랜드뿐 아니라 해외 브랜드에서도 점차 주목받고 있습니다. 이 스타는 식품, 화장품, 자동차, 의류 광고 등 한국의 주요 브랜드를 대표하는 수십 건의 계약을 맺었습니다. 국내 기사에 따르면 임영웅은 광고로만 약 340만 달러를 벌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임영웅이 많은 브랜드의 대표 모델로 발탁된 이유는 무엇일까? 임영웅의 잘생기고 친근한 얼굴과 외모는 광고 이미지와 영상이 사람들을 끌어들이는데 도움을 주는 요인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덕분에 임영웅이 대표했던 브랜드들의 매출도 가파르게 늘었습니다. 디올이 임영웅을 선택한 데는 전적으로 이유가 있습니다. 첫째, 임영웅은 한국에서 방탄소년단 다음으로 큰 인기를 끌고 있어서 그의 영향력은 디올이 다양한 고객들을 끌어들이는 데 도움이 될 것입니다. 두 번째, 임영웅의 친근하고 고급스러운 외모는 디올에게 꼭 필요한 요소입니다. 또한 임영웅은 디올 브랜드의 의상도 착용해 많은 찬사를 받았습니다. 현재 디올이 임영웅을 한국 패션 앰배서더로 초청했다는 소식은 아직 확인 중입니다. 최신 정보가 들어오는 대로 모두에게 알려드리겠습니다. 앞으로 임영웅의 활동과 개인정보에 대한 최신 소식이 궁금하시다면 저희 채널에서 계속 업데이트해주세요. 저희 유튜브 채널 구독도 잊지 마세요. 채널에서 가장 빠른 업데이트를 지속적으로 업데이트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